먼저 통삼겹살은 요리하기 편하게 적당히 3등분 해주세요. 그리고 양면에 칼집을 내주는 게 좋답니다. 그래야지 양념도 잘 배고 나중에 잘 익더라고요. 이번에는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. 구수한 맛을 더해줄 된장 넣고, 그리고 삼겹살에 잡내도 잡고 단맛을 더해주기 위해서 맛술과 매실청 넣고 후추 약간 넣고 잘 섞어주시면 된답니다. 그 다음 여기에 삼겹살 넣고 잘 버무려 주시면 된답니다. 그리고 랩 씌워서 냉장고에 넣어 30분 동안 재워주세요. 그렇게 해놓으면 양념도 쏙 배고 부드러워져서 훨씬 더 맛있답니다. 그리고 양파는 가늘게 채 썰어서 듬뿍 넣어주세요. 이게 맛있는 단맛도 더해주고 고기를 부드럽게 만들어준답니다. 또 대파는 반 갈라서 큼직큼직하게 썰어주세요. 이제 밥솥 밑에 양파와 대파를 깔아주세요. 이렇게 해놓으면 타지는 것도 방지해주고 맛과 향이 잘 올라온답니다. 그리고 30분 동안 재워놓은 삼겹살을 올려주세요. 그리고 남아있는 누린내를 잡기 위해서 통마늘, 편생강, 월계수잎을 넣어주세요. 이제 밥솥에 넣고 만능찜으로 40분 쪄주시면 된답니다. 이게 지금 물이 안 들어가서 타지지 않나요 하고 걱정하신 분들이 계시는데, 우리 아까 양파하고 대파 듬뿍 넣었잖아요. 이게 익으면서 굉장히 수분이 많이 나와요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꼭 이렇게 해주세요. 이게 지금 40분 정도 지난 모습인데 부드럽고 육즙 가득하게 잘 쪄진 게 보이시죠? 근데 이게 겉으로 봤을 때는 속이 잘 익었나 하고 잘 모르실 수 있잖아요. 이럴 때는 젓가락을 한번 푹 찔러보세요. 이렇게 쑥 다 들어가면 다 된 거랍니다. 그럼 여러분도 밥솥으로 삼겹살 수육 맛있게 써 드시고 오늘도 내일도 힘내세요.